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예, 양영일 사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또 나왔습니다.
북한의 전체 인민이 어떤 감시를 받고 있는가, 몇 선으로 된 감시를 받고 있는가, 시스템상으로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기가 딱 맥힐 겁니다. 김일성 족속 내놓고는 다 감시받으니까.
그렇지.
그러면 우리 몇 선 감시를 받았다고 한번 꼽아보자고. 첫째,
우선 첫째, 피부로 와닿는 게, 에?
피부로 와닿는 게 경찰 조직 보안소 됐다가 이제 또 안전부로 다시 돌아왔대.
그러니까 경찰 조직 아니야. 경찰.
또 안전원이야.
그러니까 또 이제는 안전원인가?
또 안전원이야. 안전원 경찰입니다. 감시를 받는다. 두 번째,
두 번째, 그러면 비밀 경찰, 보위부.
비밀경찰 감시, 보위부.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 당 조직,
당조직 감시. 네 번째, 행정조직 감시,
그리고 행정 조직. 그다음에 각 근로단체 조직.
근로단체 조직, 이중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또 있잖아.
마지막에 인민반 <laughs> 감시.
집에 퇴근해서 받는 감시, 인민반장 감시. 여섯 선으로 우리가 받습니다. 우리 한 명이 여섯 선으로부터 매일 매시각 다 받는다는 거, 감시를. 근데 비밀경찰, 공개경찰, 당조직, 행정조직, 이거는 모든 주민사의 최말단까지 들어가 있거든.
개개인이 다 들어가 있잖아요.
다 들어가 있거든. 그러니까 김일성이가, 김정일이가, 김정은이가 전번에 당 세포비서 대회할 때 뭐라 그러나, 우리나라에 당 조직이 들어가 있지 않는 곳은 한 곳도 없다 그랬거든. 당 세포 조직이.
그렇지.
그러니까 주민감시체계에서 단연 전국구적이고 탑은 당 조직이거든.
그래.
노동당이 향도적 역량이고 주민 조직화 사상 단련화의 주역이고, 지금 비밀경찰, 공개경찰, 행정, 인민반, 근로단체가 다 당을 정점으로 해서 그 감시체계가 다 있거든.
이거 지시하는 놈 아니야. 지시하는 놈. 그래.
직장 다닐 때 있지. 나가면 일 시작할 때, 일 끝나고 퇴근할 때는 무조건 세포비서한테 오늘 나는 이거 이거 이렇게 했습니다. 그다음에 우리 주변에서 발언이 불량한 거 이거 다 말하라 그러는데 그 사실 말하는 사람은 없거든. 출근해서 어젯밤 무슨 일이 없었어? 처음 물어보는 게 그거요. 이건 이 새끼왕이요, 세포비서가.
<laughs> 그렇지.
새끼왕이야. 출근만 하면 다 릴레이로 물어봐. 아무개 동무 어젯밤에 집에 들어가서 특별한 일이 없었어? 이게 감시거든. 그럼 뭐 있었수다 할 사람이 하나도 없거든. 근데 이때는 아, 어제 우리 집에서 우리 딸이 약혼하기로 돼 있는 비싸요가 우리 집에 왔다 갔습니다. 이거까지 다 말해야 돼. 우리 집에 무슨 그 친정어머니가 왔다 갔습니다. 이거 다 말해야 돼. 당 조직에는 숨기지 말라고 돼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행정, 우리 부장이거든. 부서. 부서는 또 부장대로 또 해.
어제 일하는 데서 미진된 게 뭐 있고 오늘 당신의 과업은 이거라는 것도 알려줘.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징명원이나 사라총원이라면 사라총 조국단체가 또 다 있잖아. 매 공장 말단까지, 작업반 말단까지. 알게 모르게 또 거기다 또 보고해야 돼. 조직 성원으로서. 그러니까 비당원인 경우는 정치적 감시를 자기가 속해 있는 자기 직장의 세포비서한테도 해야 되고 행정조직에도 해야 되고 또 비당원으로서 자기가 속한 근로단체, 소단체에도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그게 행정이거든.
북한에서는 아침에 척 나가면 우선 첫째 당의 정책을 독보하잖아.
독보하지. 당보.
당보. 노동신문이 그 당보 아니야.
노동신문 당보지.
당보. 그걸 말하자면 직장 전원한테,
응. 중요한 기사는 몽땅 앉혀놓고 하고,
예, 독보를 다 하고,
그 다음에 작업반별, 부서별로 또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들어가는 게 작업 지시.
작업 지시.
응. 그럼 작업 지시가 끝나면 일하잖아.
응.
하루 일과 끝나면 또 보고하고, 그 다음에 또 학습 있는 날 있잖아.
응.
학습, 정치 학습 있는 날.
학습.
그 다음에 뭐더 김일성 이거 무슨 뭐 사상 <laughs>
응. 혁명사상, 응. 따라 배우는.
따라 배우는 학습이 있고, 또 그다음에 김정일이 또 따라 배우는 또 따로 있고, 당정책 학습도 따로 있고, 또 강연에 따로 있고.
응. 그것도 따로 있고, 응. 강연에 또 따로 있고. 그러니까 여기 매 강사들도 당위원회가 임명하다니까 그 사람들한테서도 우리가 감시를 받아.
그럼 <laughs> 이것도 그것도 쪽지를 또 받아야 돼요.
응.
끝나고서 그거 참가했다는 그 증거, 그거 다 감시 체계에 속하는 거지.
응. 참가했다는 감시체계에 속하지.
그 바닥에 그 아침 출근하면 그거 다 내야 된다, 직장에다 확인시키느라고.
그렇지. 응. 응. 이게 당 조직선으로 다 내려가는 거거든.
그럼.
행정이 그 밑에 있고. 그러면 공개경찰, 지금 안전원 일이지. 얘들은 주재, 매 직장에 다 주재원이 있잖아.
그리고 담당이잖아, 담당하면.
담당 주재원이고 담당 경찰이거든. 대한민국으로 말하면. 그 담당 경찰은 그래서 늘 까매고 또 이렇게 헤매.
우리 직장이 270명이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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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270명인데 거기 담당 안전원 딱 한 명 있어요.
한 명 있지.
그리고 보위원도 딱 한 명 있고.
응,
근데 이 경찰의 임무는 뭐냐면 이 270명에 관한 그 사람들의 범죄 행위가 없는가 없는가 그걸 조사한 놈이고, 그는
응. 그렇지. 응. 정치적인 걸 빼놓고 다지.
정치적인
사회 법 질서 여무에 다 들어가지.
그거만 감시한 놈이고, 보위부는 270명에 관한 그 발언들을 체크하는 거예요.
응. 응. 전문 사상 동향 변화를 체크하지.
그걸 체크하는 놈이고, 또 행정조직은 이 사람이 당의 지시에 철저히 이행하는가.
응. 노동 시간 내 노동 질서를 지켰는가, 행정 질서를 지각했는가, 무슨 이거 다 보잖아.
예. 당의 지시를 하루 일과 당의 지시를 철저히 관철하는 거, 그걸 감시하는 놈이고, 생산과제.
생산과제를. 응.
그리고 또 뭐 있어? 그리고 근로단체.
근로단체는 그건 이제 정치 조직이니까.
예, 정치조직이니까 그러면 그럼도 같은 거 이 사람이 당의 지시에 모든 건 다 당에 의거해야 되니까 그 큰 기업소마다 그 포스터가 있어요.
응, 응,
손가락질 딱 하면서 그 포스터 그리고 당신은 오늘 계획을 수행했는가?
그죠. 딱 이렇게 하고 독일의 모자 같은 거 쓴 녀석이.
북한은 다 일률적 아니에요. 기업소마다 다 그런 포스터가 있어요.
그 포스터는 당중앙에서 일률적으로 내려오거든.
저는 내려. 예.
근데 이게 경찰인 경우 내가 안전서조였기 때문에 알거든. 매 기관이 안전서조 당비서하고 공개 경찰이 토론하고 인원을 선발해가지고 그다음에 상급 안전부하고 또 토론해서 눌러지거든. 그러면 안전서조들은 한 달에 한 번씩 다 모여. 김일성 혁명사상연구소 어느 한 방에 담당 주전이 나오거든. 국가 물자 탐호랑 한 거 당신이 감시하는 영역에서 그런 일을 한 게 없는가? 비사회주의를 한 게 없는가? 장사를 노동시간에 한 게 없는가? 이거 우리 안전서조가 항상 그 눈 뜨고 지켜야 된대. <laughs> 회의 참가니까 안전서조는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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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서조라는 거 다 알아. 그 직장에서 그 사람들 딱 모여서 한 달에 한 번씩 강습도 주고 회의도 하거든. 나 그래서 이 시스템을 알거든. 그러면 보위부는 또 비밀 서조가 있어. 이거는 자기네끼리 서로 보위부 밀정인지 몰라.
그걸 모르지.
아예 몰라.
<laughs> 예, 예.
비밀이야. 그래서 개별적으로 다 손을 갖고 있거든. 그때는 보위부 밀정 해봤나?
아니, 그런 건 나하고 시키지도 않고 그런 시스템을 내가 그 보위놈들하고 친하니까 알지.
응. 응.
그것들은 북한의 그 보위부라는 게 완전 일본 아들 그 고등계 형사식이요. 어?
<laughs> 응.
그 일본 새끼들 그 고등계 형사. 그 비밀 첩자들을 어떻게 해냐면 지정된 장소에 장소도 매일매일 그 가는 장소가 틀려요.
달라.
응.
응.
거기다가 그 자기가 그 감시한 그 내용을 그렇게 쪽지 글로서 그게 거기다 갖다 놓고도 그럼 그 보위원 새끼가 싹 가서 싹 꺼내보고 <laughs> 걸거든.
응. 출근해가지고.
거기다 또 첩자도 그 몇 번이라고 딱딱 쓴대요.
번호가 다 있어.
번호가.
첩자 번호가 다 있어.
아.
북한 직장 생활하는 모든 주민들 속에는 이 스파이가 다 들어가 있거든.
다 있지, 그럼.
그럼 이것들은 보고받고 해가지고 자기가 자료에서 다시 승인받아서 다시 캐거든. 그 사람을 불러가지고 이런 발언했어 저런 발언했어 이걸 가져갔니 저걸 가져갔니 이 선이 또 있거든. 한 달에 한 번씩도 아니요. 매일이요. 매일. 매일.
<laughs> 그거 집행하는 놈도 귀찮아요.
이게 그래서 북한의 노동당의 선의 일보 체계가 바로 여기에 속하거든.
거기서 엄중하다고 하는 건 중앙당까지 직보선이 또 들어가거든. 통보선이 또 들어가고.
그렇지.
이게 북한 주민들이 받는 거예요.
예.
그럼 집에 들어와서 감시 안 받는가? 이건 더욱 끔찍해.
인민발. 예. 인민발사보다 감시받잖아.
이민반에서 또 감시받아. 그러니까 김일성 족속이 그러잖아. 내 집에 숟가락이 몇 개인 것까지도 다 당은 알고 있어야 된대.
아, 바늘 떨어지는 소리 안 몰라 다 알아야 된대.
바늘 떨어지는 소리까지 다 들어야 된다고. 야, 인민반장은 하루에 두 번씩 무조건 쳐들어와. 내 집에 손님이 온 게 없나? 손님이 온 거 없나? 특별한 거 끓여 먹는 거 없나? 뭐 훔쳐온 자료를 어디 증거 없나? 이거 해서 또 동사무소에 조직된 공개경찰, 비밀경찰서를 통해서 또 올라가거든. 이 선이 있기 때문에 북한에선 어떤 규합도 할 수 없어.
그래. 그건 상상도 못하는 일이지.
그 상상도 못하는 일이지. 이 감시체계가 70년대 김정일이가 올라앉으면서부터 일사천리로 깔아놨거든. 너를 신임한다. 너는 뭐 당에 무슨 숨은 뭐 결사대다. 너희는 뭐 무슨 거다. 사회주의 복음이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다 신임을 주면서 말단까지 다 조직해놨거든. 평양인 경우는 있지. 집에 손님이 와서 술상 펴놓지. 제깍 인민반장이 와. 누가 왔는가 무슨 말하는가 아예 비벼대고 끼워 앉아서 같이
아, 그 숙박 등록을 계속 하잖아요. 숙박 등록.
숙박검열 또 하지.
아, 계속 계속 하잖아.
야, 쉬도 때도 없이.
그래.
그런데 주로 밤 12시부터 새벽 2, 3시 사이에 하잖아.
그래. 응.
이런 감시 속에서 사는 게 북한 주민들입니다.
반충이.
여기서 걸리면 뭐 어떻게 누구한테 나 잡혀간다 하고 말할 새도 없이 순식간에 야밤 상경에 꽁져가거든. 가족도 몰라. 어떨 때는.
그래. 그렇지.
직장에 출근하던 길에 또 잡아가고. 그 가족들이 우리 남편이 안 들어와서 다 직장 오잖아. 오면 아 장기 출장 급히 갔다고 이렇게 무마의 친구는 40일, 50일, 60일 안 나타나. 조사받느라고. 그 다음에 어느 날 밤 삼경에 집을 들이쳐서 차에다가 싣고 그날로 뽑아버리거든.
그래.
아침에 깨나보면 옆집이 없어져.
그래. <laughs>
이게 북한의 주민 감시 시스템입니다.
이걸 회상해자니까 막 가슴이 아파요.
가슴이 아프지. 그 양영일 사장님도 그런 감시 체계를 살다 나니까 탈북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에 내몰려서 탈북하게 됐잖아.
그래. 또 올리기도 싫은 또 소리를 또 해야구만. 사실은 우리는 뭐 우리 부모들로부터 여기선 희망이 없다는 걸 80년대 초반부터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요. 등소평이가 개방정책 하면서부터 우리는 희망을 가졌거든요. 아, 여기 중국이 이제 새로운 길을 가는구나.
그렇지.
예.
특색 있는 사회주의.
예, 특색 있는. 뭐 북한에서 공공연히 저 뭐야 중국을 비판했거든.
비판할 때도 이제 특색, 수정주의하면서 특색 있는 사회, 제국주의한테 무릎을 꿇고 나간다고.
수정주의 한다고. 예. 예. 예.
그래서 우리는 우리 집안은 이제 중국이 새로운 길을 가나 생각하고 이 나라를 떼야 되겠다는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었어요.
응, 응,
이 새끼들이 점점 커가고 시집 장가 가니까 이거 불액규가 걸린 거야.
응,
94년도가 돼서 김일성이 그래 뒤졌는데, 뒤졌으면 김정일이 혹시 개방개혁을 하지 않겠나.
응, 응. 일말의 희망이라도 있었지.
예.
젊은 놈인데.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우리 아버지가 말실수를 했어요.
응. 그거 봐.
예, 말실수를 어떻게 했냐면 그 가두 사람들도 그때 김일성이 죽었을 땐 다 모여놓고 뭐 어떤 독보 시간에 뭐 김일성이 죽어서 어떻게 세상이 애도하고 뭐 태양이 사라져서 뭐 온 세계가 울고 뭐 까치도 다 운다 그랬어.
응, 응, 어,
그 영감들 모여놓고 독보 시간에
응,
그 소리를 했단 말이야. 지금 뭐 배급도 안 주는데 뭐 백성들이 지금 뭐 진심으로 울까? 그 말을 자동 발사로 나갔단 말이야. 말했는데 그게 그 보위부서로 들어간 거야.
음,
근데 들어갔는데 그때는 우리 아버지가 퇴직했다니까 집에 있었지.
응,
아, 근데 하루 아침에 이 천상 그 보위원은 비밀경찰이기 때문에 직장에 안 나와요.
응, 응, 응,
못 들은 놈들은 이게 담당 보위원 누군지 몰라.
응, 응.
일반 그 직원들은. 이 새끼들은
죄를 안 지면 만날 일이 없으니까.
만날 일이 없으니까.
응,
근데 그 담당 보위원이 뭐이고 내가 그 보위 보는 새끼들 다 알고 있으니까 문이 달 틀고 왔다 갔다 한 놈들이니까 알지.
어,
와갖고 이거 야 큰일 났다.
어,
아니 뭔 큰일이 뭐 큰일 났고 뭐 있어. 근데 아 저쪽 그 사람들 없는데 저 화장실 쪽으로 좀 가자 그러더라고.
응,
따라가면서도 별 생각이 들더라고.
어. 그 분위기가 아니잖아.
예.
싸늘해지는 거.
예. 그래갖고 가는데 야, 너 영감택이 이거 큰일 났다.
어.
뭐예요? 야, 너 영감택이 말이야. 그 덕보 시간에 말이야. 어? 이런 소리를 했다니까 이장한테.
그지 그 보현이 그대 아버지 보고 영감택이라 그러던가.
그런 영감택이지.
아, 다 영감택입니다.
응, 응.
예, 음,
아, 야, 근데 이건 뭐 자기 손으로 들어왔으면 깔아뭉개일 수도 있는데 다른 손으로 들어온다는 거야.
음, 음.
이거 어떻게 해결할 방법이 없어.
해결할 수가 없지.
예. 근데 노아버지들 평상시 뭐 정신병자 진단을 받았으면 그걸로
응. 맞아, 맞아. 그 무마라도 하겠는데.
무마를 하겠는데 정신이 똘똘하잖아. <laughs> 이거 큰일 났다는 게 하면서 이거 해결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거 24시간 안에 이거 해결해야 된다는 거야.
해결해야 된다. 음,
그래서 야, 알았다고. 그러면서 내가 걔는 거기서 조퇴하고, 그때는 우리 아버지가 퇴직하기 전에 나 혼자 거기서 현장에서 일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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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 기관차 엔진 수리를. 집에 들어가서 가만히 내가 이걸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하고 고민하는데, 그때 당시 혜산에 시집간 그 우리 만니 우리 조카들이 와 있었어요.
음, 음. 조카들이, 음,
그놈들이 짹짹 소리나.
음.
난 지금 몽 때리고 있는데 지금 이걸 어떻게 처리할까 하고 지금 있는데 그 소리 나더라고.
어, 어떻게 해결할까?
야, 다 이걸로 해결해야 되겠다. 혜산 가면서 가서 애를 데려다 주고 오다가 행방불명으로
음, 행불되는 걸로. 어,
문득 그 생각이 나더라고. 그래서 바로 그 새끼 집에 찾아갔어.
보이지도 그대한테 그 말 전해준.
찾아갔어. 나 방법을 생각해냈어. 뭐요? 야, 지금 우리 집에 우리 조카들이 와 있는데 애들 데려다 주고 오다가 행방불명으로 해결하자.
응, 어, 응, 아,
아, 그거 좋다는 거야. 그때 당시는 북한이 식량난이 심화됐기 때문에 그 강도, 살인, 뭐 행방불명이 많았단 말이야.
응. 그렇지.
예.
많았지.
뭐 죽은 시체도 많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누가 누군지 신분 확인도 정확히 안 됐단 말이야.
응. 안 되지. 그때는 진짜 생지옥이었지.
그러니까 아, 이거 좋다는 거야.
응,
그래서 그날로 그 보이온 그 새끼 내가 뭐 통행증을 할래도 빨리 못 나오거든.
응, 응, 응,
근데 그 새끼 시켜갖고 그 이부지돈 찾아가고 빨리 해고 봐.
응. 그 자리에서 뛰어가지고.
그래서 뛰어가지고 그날 저녁
그 보이진우도 지가 살자고 그런 거요.
그럼 지가 살자고 그러는 거예요.
응, 응,
나도 살고. 그래서 보냈어. 보내고 나는 떠날 때 그랬다 와가지고 이거 무조건 데려다 주고 이제 삭주역에서 내려서 거기서 하룻밤 자고 밤에 내려라 집에.
응, 응, 응,
내가 거기 다 조직을 해놨어요.
응,
그 우리 그 담당 보위원 새끼 보고는 야, 너네 그 대기차 있는 거 한 탕만 뛰자.
응,
어디로? 아예 그건 물어보지 말고 한 탕만 뛰자.
어. 그 압록강 변에서 살다 나니까 그것도 가능한 거요.
한 탕만 뛰자. 그래서 내가 우리 집에서 한 80리, 한 80리 내려가면 그 방산이라는데 방산 그 중국에서 막은 그 발전소, 우리 거기서 배로 다 조직해놓고 중국 배, 중국 밀수 나온 배, 예, 건네 보냈어.
응, 응, 방산, 뚝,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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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수 나오는 배. 아,
건네 보내고 그러면 6개월 동안 안 나타나면 행불이거든, 북한에서. 이 행방을 행복을 된 거야. 그러니까 이름도 마음이 편하지, 지금.
어,
아버지는 94년도 넘어갔거든?
응, 어, 중국으로.
94년도 중국으로 넘어가고 한 2년 되니까 소식이 왔더라고.
어,
야, 내가 이거 자리 잡았다.
어,
너 빨리 올려면 빨리 오라. 내 소식을 받으면 그걸로 내보내겠던 거야, 사람을.
응, 응, 응.
그래갖고 하룻밤에 계획을 쫙 했고 홀가닥 다 넘어온 거지.
이거 보세요. 밀고 한마디 때문에 <laughs> 이는 생난일을 겪었습니다. 밀고선 때문에 이렇게 넘어서 여기까지 오고, 나도 역시 그 밀고선 때문에 이중 삼중의 밀고선 때문에 김책에 추방됐다가 또 도망쳐서 여기 왔거든. 근데 많은 분들이 이런 걸 놓고 왜 북한 주민들은 이 봉기를 못 일으키고 데모를 못하나 이렇게 하는데 할래 할 수가 없어. 이거는.
그래. 북한 시스템 하에서는 그 우발적으로 일어나는 것도 안 되고, 불가능하고 조직적으로 하는 것도 안 되고, 더
아, 절대 불가능하지. 아, 조직적으로는 더 불가능하고, 당일꾼은 그럼 감시를 안 받는가? 당일꾼은 당선만 딱 보는 안전부가 따로 있어. 공개, 비공개 경찰 역할을 하는 그 기구가 또 따로 있어. 그거는 수령에게 직속돼 있어. 국가보위부나 사회안전부에도 속해 있지 않아. 이 선이 또 따로 있거든. 공개경찰, 비공개경찰은 자기는 또 누군가에서 복선적인 감시도 또 받아. 그래도 제일 편안한 게 인민반 감시체계거든. 사람의 명줄을 흔들진 않거든. 목숨줄을. 누가 인민반장 놓고 정치적 발언을 해.
그래.
그 체계에서 훈련된 사람들은.
그래. <laughs>
뭘 자꾸 고등하나 이런 말은 해도 김일성 족속을 헐뜯는 말 절대로 안 하거든.
절대 안 하지. 그건 못 하지.
응. 못 오지. 그거는 누가 배워주지 않아도 북한에서 산 사람들은 자연히 알아.
나도 그거 하는 사람들은 다 알지. 그래.
동물이 이 길로 가면 나 죽을 수 있다. 동물도 아는데 사냥꾼이 자주 출몰하는 길은 야생 동물도 안 가는데 사람이야 오죽하겠어?
그래. <laughs> 그래. <laughs>
예, 이게 북한에서 사는 전기간 대대손손 받아온 감시체계입니다. 4선, 5선. 그것도 매일 가동하는, 순간도 눈을 감지 않고 가동하는 이 감시체계입니다. 여기에 걸려들면 인생 자체가 파괴됩니다.
그게 이건 객관적인 소리인데, 남한에 와서 느낀 게 뭐냐면, 공산체제에서 살던 사람들 인상하고 자유스러운 남한에서 살던 사람하고 올 인상 자체가 틀려요.
인상이야. 완전히 달라.
예, 걸어가는 자세도 틀리고,
틀리고, 맞아.
공산체제에서 산 사람들은 말하자면 항상 그 역적인 삶에서 살고 감시받고, 그러니까 항상 얼굴을 펴고 살지를 못했기 때문에 인상이 항상 어둡단 말이야.
펴고 살지 못하지. 근데 대한민국 감시체계 있지. 내가 여기에 왔잖아. 서울에서 살 때는 응당무린 탈북민으로서 조국에서 왔기 때문에 감시를 할 것이다.
예.
항상 그렇게 생각하고 난 해주는 게 더 좋다. 내가 간첩이 아니고 적대적이지 않다는 거를 나도 스스로 자꾸 피하라고 싶더라고.
누구도 감시 나를 안 해. 내 눈에는 적어도 안 보여. 북한에서 매일 매시간 느꼈던 건 뭐 느껴? 내가 이 고란에 이사 왔지. 내가 왜 이 말을 하나? 북한의 감시체계하고 대한민국 감시체계를 놓고 말하는 거야. 우리 집에 요 들어온데 큰 느티나무 있잖아. 한번 어디 나갔다 쭉 들어온데 느티나무 밑에 동네 분들이 몇 명 앉아있어서 내려서 인사했거든. 그러니까 북한에서 왔어요? 그럼 금방 이사 왔을 때. 예, 그러니까 이 경찰들도 그 잘 써야 돼, 이 제보자를. 그 중에 한 명이 아, 아줌마가 북한에서 왔구만이 괴산군 보안과 경찰이 자기네 집에 어느 날 와가지고 술을 먹으면서 저 북한에서 온 여자를 감시하라 그랬대. 그 말을 이 사람이 저 마을 사람들 여럿이 않고 내가 서 있는 데서 버젓이 말하더라고.
그거 좋네요.
그러니까 이 감시 개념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아예 없는 거야. 그걸 어떻게 나한테 말해줘.
어. <laughs> 그 시킨 사람이 참 좋네.
그걸 시켰다는 거야, 자기한테. <laughs> 아, 그래요? 예, 감시 많이 해주십시오. 예, 저는 감시받는 게 좋습니다. 여태 감시받고 살았습니다. 속에서 우라통이 된 북한에서 그 트라우마가 생각나. 우라통이 터지는 거 좋게 하고 집에 들어왔거든. 근데 우리 그때 그 담당 형사가 있었거든. 그 길로 전화했거든. 나 감시받는 걸 무한히 좋아하는 사람이다. <laughs> 북한에서 실컷 받아봤기 때문에 감시체계 때문에 내 대한민국까지 뛰 들어온 사람이다. 감시하라. 국가의 의무다. 그런데 왜 감시하는 자가 나한테 그 말을 하게끔 만들어 놓나?
<laughs> 그 난리 났겠네.
막 따졌거든. 탈북민을 이렇게 해가지고 온 동네 사람들 앉아있는 데서 내가 당신을 감시하는데 당신이 그 대상이었구만. 이렇게 어떻게 허술하게 국민을 감시하나. <laughs> 길길이 뛰었어. 감시를 원래 그렇게 하는 건가? 이걸 듣게는 나한테 좀 만들지 말아달라. 너무 마음이 아프다. 그 말 듣고 기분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어. 그러니까 그날 저녁으로 담당 그 경찰 보안과 과장 우리 집으로 달려왔어.
<laughs>
잘못했다고. 정말 잘못했다고. 응.
이렇게 대답을 나누면서도 자기 존엄이 있잖아.
저놈이 있잖아.
이제. 예. 근데 북한은 존엄이 저 김정은이밖에 더 있어?
저놈이란 글자는 인간의 저놈은 없어. 김일성이 저놈이자 2천만 북한 인민이 저놈이라고 딱 엮어놨거든.
그걸 봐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 남한의 자유민주주의가 얼마나 좋은지 그걸 느끼셔야 합니다.
예. 아, 그래서 그때 제가 그렇게 하면서도 내가 너무 하지 않았나 그 생각은 했어요. 감시하는 건 응당하다. 국가는 감시 기능도 시행해야 되니까. 그래도 그분들은 와서 심심히 사과하고 다시 그런 일이 없게 하겠다.
우리 발언 실수로 잡혀가지 누가 밀고 했는지도 안 돼서.
아, 그건 절대 비밀이죠.
절대 안 대주고 절대 북한이 억울하게 얻어듣고 잡혀가도 똑같이 취급되는 게 북한이요.
비밀이에요. 절대 비밀이에요, 그건. 그건 감시자를 그 자기 본인이 판단해야지.
맞아, 맞아. 말하는 과정에 육감으로 오거든. 요 보위부 밀정이로구나.
그래. 예.
요건 안전부 밀정이로구나.
예,
이거 다 안 오잖아. 당 밀정은 공개야. 이건 세포비서가 밀정이니까. <laughs> 예, 이렇게 되는 체제가 북한입니다. 그래서 북한에서의 어떤 감시를 받아왔는가, 자유로운 대한민국에 와서 이렇게 겪었던 일들까지 곁들여서 오늘 이 주제를 다뤄보게 되네요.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자유대한민국 만세! 너무 멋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내외 북한 인민들에게 호소합니다. 장장 80년이 되어오는 김일성 족속 노예 체제를 끝장낼 때가 되었습니다. 북한 인민이 진정한 자유 해방을 위해 공포를 딛고 힘을 모아서 김일성 족속을 반드시 몰아냅시다. 그 길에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손을 내밀어 주십시오.